안녕하세요. 하루를 여는 의지불끈 메시지 채널입니다. 오늘은 당신이 변화가 되라 라는 주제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당신이 이 세상에서 보기를 원하는 변화가 되라. 이 말은 마하트마 간디가 한 말입니다. 타인은 우리 자신의 거울과 같다. 우리가 싫어하는 것들이 종종 우리에게도 나타난다. 그러니 그들과 균형을 맞춰라. 다른 사람이 변해야 해 라는 생각을 내가 변한다면 어떻게 될까? 아마 다른 사람들도 바뀔지 몰라 로 이동시키는 것입니다. 당신이 다른 사람한테 변하길 원하는 것을 자신이 변하는 것으로 바꾸기 위한 질문을 저는 세 가지 예시로 들었습니다. 첫 번째로, 어떤 것을 바꾸고 싶은가? 두 번째로, 당신이 먼저 시작해 보는 것은 어떤가? 세 번째로, 어떤 일을 다르게 할 생각인가? 오늘 하루를 여는 메시지는 당신이 변화가 되라. 다른 사람이 변했으면 하는 것을 먼저 실천함으로써 변화를 수행하는 주체가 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